할렐루야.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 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돈을 뺏어가고 건강을 뺏어가고 명예를 뺏어가도 예수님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요, 예수님이 고향 사람에게 배척당했다는 얘기입니다. 가족과 일가 친척이나 고향 사람들로부터 배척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향 사람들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은 인간에서 나오는 말씀이 아니라고 인정하지만은 여전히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릴 때 살았던 것을 알잖아요. 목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잖아요. 그리고 어릴 때 아마 예수님도 코를 질질 흘렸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코를 질질 흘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들과 함께 지냈던 친구들도 있는 겁니다. 예수님 친구들, 어릴 때 같이 놀았던 친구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고향 사람들 함께 살았던 누이들도 있는, 동생들도 같이 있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하신 우리와 좀 다르지만은 별거 아니잖아. 목수의 아들이잖아. 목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목수는 천한 직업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천한 사람의 아들이잖아. 그 코를 흘렸잖아. 그 동생들이 나하고 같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배척한 겁니다. 근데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이 뭐가 있는 걸 모르냐면 성령이 계신 걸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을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을 들었거든요. 이는 세례받는 예수님 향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성령 소리를 들었거든요. 근데 고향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겁니다. 성령이 보입니까? 성령 만질 수 있습니까? 성령 만질 수 없고 보일 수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실수하기를, 특별히 이제 그 목사의 사모가 많이 실수합니다. 같이 사니까요. 같이 사니까 육적인 삶을 똑같이 보니까요, 실수하거든요. 목사의 가족들도 실수합니다. 목사도 여러 가지 실수 많이 하잖아요. 근데 성령은 안 보이잖아요. 성령과 함께 하신 예수님 말씀은 세상 말씀과 다릅니다. 세상 기준은 항상 인간의 기준입니다. 자기가 기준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기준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지만은 하나님 아버지가 기준입니다. 예수님의 시각은 항상 하늘의 시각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는 시각으로 보는 겁니다. 비록 어릴 때 코를 질질 흘리고 또 같이 놀았던 친구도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보시는 시각이 다른 겁니다. 그 당시 고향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하나님만이 죄 있는 자를 심판하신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만이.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심판과 구원을 나에게 맡겼다. 이것이 안 믿어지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이 이것이 안 믿어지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죄 용서하시는, 죄가 있으면 심판이고 죄가 없으면 구원인데 하나님만이 구원해 주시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나를 믿으면 구원이고 나를 믿지 않으면 죄가 심판해서 지옥 간다라고 하니까 이것이 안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 내 아버지라는 얘기입니다. 아버지께서 구원과 심판을 나에게 맡기셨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구원받느냐 심판받느냐 그 기준은 자신을 믿으면 구원이고 자신을 믿지 않으면 심판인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자기는 죽으러 왔다라고 말씀하시고 섬기러 왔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각과 전혀, 전혀 반대지요. 우리는 죽으려고 삽니까? 우리 살려고 사는 겁니다. 사실 실제적으로 우리는 죽음 앞으로 점점 점점 다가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살려고 산다고 해요. 내가 오늘 살려고 오늘도 내가 움직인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죽음 앞에 점점 점점 다가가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섬김 받으려고 하죠. 내가 높아지려고 하죠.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죠. 근데 예수님 시각은 으뜸이 되려면 꼴찌로 내려가야 된다. 1등이 되는 사람은 섬기는 자가 1등이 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우리 시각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천국에 사는 원리는 이 땅에 사는 사람 사고방식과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러니 고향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배척한 것입니다. 이런 것입니다. 밝은 빛 앞에 어둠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밝은 빛 앞에 어둠인 우리는 자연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은 끊임없이 자기 자랑입니다. 자기 사랑해달라는 의미입니다. 자기 사랑해달라고, 자기 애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자기 목숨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러 오셨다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성묘로 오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방향이 다른 겁니다. 사는 방향이. 그게 마땅히 그렇게 배척하는 겁니다. 사랑 가지고 오신 예수님 앞에 비춰볼 때 인간이 그 사랑만큼 하지 못하니까는 그 사랑만큼 하지 못하면 그 예수님 앞에 굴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수님의 능력이 많으시면 그 예수님 앞에 굴복해야 되는데, 하지만 인간은 할 수만 있으면 누구든지 나를 지배하고 나를 정복하는 것을 싫어하고 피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악과를 따먹은 죄 있는 인간은 은연중에 뭐든지 내가 조금만 가지고 있으면, 실력이 있으면, 똑똑하고 능력이 있으면 나를 인정해줘. 나는 신이니까. 나는 신이니까. 마귀가 이렇게 또 우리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면 당신은 또 신과 같이 선과 악을 구별하게 될 것이다. 그러셨거든요. 선악과를 꿀꺽 따먹고 난 후에는 사람들이 조금만 착한 일하게 되고 능력 있고 권세 있으면 내가 신이다라는 사고방식이 여기 있는 겁니다. 돈과 권력이 있으면 그 사고방식이 더 진짜 그게 맞는 것처럼 착각하는 겁니다. 착각이죠. 그래서 자기 생각과 자기 사고 틀에 맞지 않으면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한 겁니다. 자기 생각과 자기 사고 틀에 맞지 않으니까 예수님을 배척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겁니다. 그럼 다스림 받는 우리와 예수님 관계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인이시고 나는 그 주인이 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인도받고 살기를 우리 주님은 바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천국 확보해 놓으시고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놓고 사는 동안 주님 내 말대로 따라오라는 얘기입니다. 내 말대로 따라오라. 그 주님이 이끄시는 그 방향은요, 희생입니다. 희생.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희생하셨습니다. 섬기시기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용서하기 위해서 희생하셨거든요. 근데 주님의 영이 임한 사람들은 그 주님 길을 따라가야 되는데 따라가는 길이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엄마 뱃속에 태어난 사람들은 아무리 도를 닦은 사람일지라도 사는 방향은 어디입니까? 사는 방향은 자기가 우선입니다. 남이 우선이 아닙니다. 성령 받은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우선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이렇게 하시라고 했기 때문에 난 이렇게 한다고 아버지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사람들을 육의 사람이라고 하지요. 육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육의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상대방이 희생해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상대방이, 그 상대방은 부부지간에는 남편이 될 수 있고 아내 될 수 있고 자식이 될 수 있고 부모가 될 수 있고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상대방이 희생해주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바람은 하나님까지도 요구하네. 하나님, 나 이런 꿈이 있으니까 이거 해주세요. 나 이런 야망이 있으니까 이거 해주세요. 다시 말하면 내 바람에 하나님이 동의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 사고방식에 안 맞으면, 내 원하는 바에 안 맞으면 안 믿겠다 얘기입니다. 은혜 받았다 얘기하면 어떻게 하냐면 내 사고방식에 맞춰서 설교가 진행됐다 라고 하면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은혜일까요? 아닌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과 엄마 뱃속에서 나온 육의 사람과 당연히 마찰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당연히 마찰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육의 사람들은 내가 우선이고 성령 받은 사람은 누가 우선이라고 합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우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마찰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당연히 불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참 한동안 이런 말씀이 마음이 이해가 안 됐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검을 주러 오셨다. 칼을 주러 오셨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은 불화하러 오셨다. 그것도 어디에? 가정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어머니와 딸이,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불화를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예수님은 평화를 주시던 분인데 근데 성령 받은 사람들은 가치관이 어떻게 바뀌어지냐면요, 가치관이 바꿔진 겁니다. 생각이 바꿔진 겁니다. 자기보다 하나님이 우선으로 성령이 이끄시는 겁니다. 성령 받은 사람도 나는 내 의도대로 살려고 하는데 성령이 나를 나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이끄시는 겁니다. 자기 생명보다 예수님 생명이 우선이다라고 성령이 이끄시는 겁니다. 사랑받으려고 하는 생각을 사랑해야 된다고 성령님이 생각을 집어넣어서 그렇게 이끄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은 부모님들 여유가 있으면 자녀에게 재산을 상속하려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근데 성령 받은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성령 받은 사람들은 자기 맡겨진 재산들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그럼 그 영광을 사용하면 자녀를 그렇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자녀에게 돌아갈 재산을 영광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자녀들이 좋아할까요? 자녀 좋아하지 않겠지요. 그러면 여기서 부모 자식과의 당연히 마찰이 일어나는 겁니다. 당연히 배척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부부지간에도 성령 받은 사람과 육의 사람이 함께 살면 끊임없이 논쟁이 일어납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주의 말씀대로 말하고 이렇게 살려고 하지요. 반대로 육의 사람은 자기 자신이 우선이고 자기 가정이 우선이고 이러다 보니까 논점이 다르니까는, 초점이 다르니까는 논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논쟁하게 될 때 하나님은 성령 받은 사람에게 심하게 하십니다. 육의 사람과 성령 받은 사람이 논쟁할 때 하나님은 성령 받은 사람에 관심 있는 겁니다. 육의 사람은 죽은 자라서 관심 없는 겁니다. 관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 뜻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전하기 때문에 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성령 받은 사람의 희생을 요구하지만은 성령 받은 사람도 근본적인 속성은 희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누가 희생하는 걸 좋아하겠습니까? 근본적인 속성은 희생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싸움하게 되고 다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의 사람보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 관심이 크십니다. 성령 받은 한 사람하고 성령 받지 않은 만 사람을 바꾸라면 하나님은 성령 받은 한 사람을 택할 겁니다. 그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 그렇게 관심이 있지만은 육적인 성질들이 있어서 성령 받은 사람들 실수합니까? 안 합니까? 실수하지요? 실수합니다. 하지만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성령 받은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과정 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 받은 사람들은 당연히 배척이 나는 겁니다. 핍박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이 핍박받는 거, 하나님 왜 핍박을 주십니까? 이제는 당연하구나 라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고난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우리를 위해서 고난 받으사 본을 끼쳐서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 먼저 본을 보셨는데 고난의 길을 보셨고 그 자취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하기 위해서 반드시 육의 사람으로부터 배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배척받아 힘든다고 함께 힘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을 잘하기 위해서 고난을 감수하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바입니다. 누구에게요? 육의 사람들은 그 얘기를 못 하셨습니다. 육의 사람들은 아무리 얘기도 못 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령 받은 사람들은 그것을 알게 해주는데 안 따라주니까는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또 말씀하는 겁니다. 이 과정 중에 성령 받은 사람들 실수 안 하십니까? 실수 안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성령 받은 사람도 여전히 실수합니다. 모두가 사랑하다가 사랑받으려고 돌아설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은 끊임없이 사랑을 요구하고 자기 것을 챙기는 사람이지만은 성령 받은 사람일지라도 사랑하려다가 사랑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으려고 돌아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섬기면서 살다가도 왜 나를 섬겨주지 않느냐고 따질 수 있습니다. 우린 육의 사람이, 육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마다 하나님은 육적인 사람에게 책임을 묻기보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 좀 더 잘해주길 바라는 겁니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 기대가 있는 겁니다. 잘해주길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용서해주고 격려하면서 다시 승리의 길을 가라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내 안에 있는 육의 여전히 말 안 듣습니다. 내 안에 있는 육의 속성이 말을 안 듣습니다. 그러기에 매일 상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긍휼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해야 하는 건 알지만은, 섬기는 것 알지만은, 사명받는 건 알지만은 내 안에 육이 나를 계속 방해하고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날마다 속상합니다. 세상 사람들 보면 속상하고 내 안에 사랑하지 못하는 것을 속이 상하고 날마다 속이 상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상한 마음을 토해내면 하나님 멸시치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의 의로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나를 증거하는 실행의 길을 가라고 독려하십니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은 성령 받은 사람에게 한 주간 동안 나를 증거하냐고 수고했지, 힘들지, 또 용서해 줄게. 그러면서 다시 빨리 힘줄게 라고 격려하고 독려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 중에 필히 배척과 핍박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 성령 받은 사람은 핍박이 오는 것, 배척이 오는 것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마땅히 핍박과 배척이 있습니다. 이 원리는 부부지간에도 있습니다. 해당됩니다. 이 원리는 부자지간에도 해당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과 성령 충만치 않은 사람은, 성령 충만치 않은 사람은 성령 충만한 사람을 자꾸 흔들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을 통해서 자기가 자기 실수와 자기의 어둠이 보이니까, 그게 싫으니까 자꾸 흔들어서 같이 어둡게 살자고, 당신만 잘난 척하지 말고 당신만 빛된 삶을 살지 말고 같이 어둡게 살자고 계속 잡아 끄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소외당하고 힘들 때, 예수 믿는 사람들 소외당하고 힘듭니다. 배척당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상한 마음을 토해내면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이유 때문에 배척당하고 핍박당한 것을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면 죽는 그날까지 예수님처럼 회복시키고 그 다음에 끝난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길을 가야 되냐? 희생의 길을 가는 겁니다. 이것을 수용하며 사는 사람들이 신앙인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이 주님의 손아귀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다만 성령 받은 사람은 주님 안에서 주시는 위로와 평강과 능력을 맛보며 내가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성령께서 가게 하십니다. 우리는 다만 그 길을 맡기며 가는 것입니다. 그럼 고난받을 때도 능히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위로와 평강과 힘을 주셔서 가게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증거의 삶이고 이것이 전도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빛 대신 예수님이 고향 땅에 갔을 때 고향 사람들은 육의 가치로 예수님을 봤습니다. 목수의 아들이 아니야. 코를 찔찔 흘리면서 넘어지고 쓰러졌던 그 예수가 아니냐 그러면서 예수를 배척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 성령 계신 걸 몰랐습니다. 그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주님을 알지 못하고 그래서 배척했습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배척받는 것이 당연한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이 가치가, 예수님의 삶의 목적이 우리의 목적이 돼서 예수님을 자랑하다 보니까는 세상 사람들과 함께 논쟁과 마찰과 이렇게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결과에서 오는 것이라고 받아들이고, 아프면 아픈 대로 하나님께 토해내며 상했으면 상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나를 증거하기 위해서 신도 의료해 주시고 싸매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평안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내 일을 맡기고 주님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갈 때 언젠가는 머지않아 잘했다 칭찬받고 죽음이 없고 슬픔이 없고 저주가 없는 영원한 천국에서 함께 살 줄 믿습니다. 그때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예수님은 증거하는 사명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사오나 성령께서 이끄셔서 초전교회가 예수님 사랑으로 부흥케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336장입니다. 다른 방송 모셔주세요. 네. 620장 보겠습니다.
너희의 소임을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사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굳세어 주가 지켜주신다. 어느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예수 못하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보이노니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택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 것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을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죄악과 사망 권세에 눌려있는 이 땅과 죽은 생명들을 영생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죄의 짐을 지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총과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예수를 증거하려면 핍박이 오고 아프면 것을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힘들 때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면서 우리 주시고 싸매주시는 능력으로 일어서겠다고 고백하며 나가는 주 백성들 심령 위에, 가정 위에, 교회 위에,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나이다.
아멘.
아멘.